자, 일단은 제가 원래 다 만들어 놨었는데 너네 랜섬웨어 알아?
네.
<laughs> 자, 진짜 내 랜섬웨어 걸린 거 얘기해 줄게. 제가 5월 달에 결혼했어요. 작년에. 그래서 이제 결혼식에 이제 축가를 부르잖니? 이 축가를 이제 반주를 MR을 구하려고 멜론을 찾았는데 멜론에 없어. 그래서 이제 다운을 못 받잖아. 그래서 유튜브를 찾아니까 유튜브에 있더라? 유튜브에 있는 거 다운을 못 받잖아. 그지? 그거 받으려면 뭐 이렇게 한번 웹사이트나 뭐 이런 데서 한번 변환을 해서 받고 뭐 그러는 것 같던데. 아무튼 그걸 하다가 걸렸어. <laughs> 자, 딱 그 사이트에 들어갔다? 이렇게 이제 주소를 control C control V 해가지고 붙였어요. 그래서 막 이렇게 뭐가 차, 막 이렇게 바꾼대. 다 끝났대. 받으래. 이제 다운로드 누르래. 근데 눌렀다? 갑자기 이재용이 나와. <laughs> 갑자기 이재용이 나오더니 뭐 삼성이 뭐 비트코인을 만드네 뭐네 막 이러면서 뭐 비트코인 광고가 막 뜨더라. 그러면서 이게 막 이렇게 차요. 그래서 잘 되고 있구나. 그래서 뭔가 근데 기분이 좀 찝찝한 거야. 그래서 껐지. 끄고 나서 이제 보니까 내 모든 파일이 다 암호가 걸려서 못 쓰게 돼. 눌러도 안 열려요. 암호를 넣어야 돼. 그리고 이제 딱 보니까 README가 있어, 바탕화면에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있어요. 눌러봤지? 그랬더니 자기 뭐 입금 계좌랑 그리고 당신은 이 파일을 쓸 수가 없으니까 쓰고 싶으면 일로 비트코인을 보내세요. <laughs> 아씨, 그래가지고 저거 원래 내가 저거 다 만들어놨거든. 이렇게 볼 수 있게. 작년에 자료를 다 날렸어요. 하드디스크.